네, 안녕하세요. 하이루친구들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일본에 다녀왔어요. 일본에 다녀와서 네루네루네 이거 하나 샀는데요. 오늘 이거 해보려고 해요. 자, 그러면 먼저 뜯어보겠습니다. 네. 이렇게 뜯으면요. 네, 이렇게 있네요. 네. 이 통이 있어요. 이거 일단 다 펴주고, 이 통이 있고, 네, 이 스푼이 있어요. 스푼. 그다음에 가루도 한번 뜯어볼게요. 가루가 1번 가루, 그다음에 2번 가루, 3번 가루 이렇게 3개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뒤쪽에 설명서가 있는데 일본어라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데요. 일단은 그림이 있으니까 그림 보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먼저 이거를 이렇게 떼줍니다. 떼주고, 네, 일단은 이거 1번 가루를 넣어줄게요. 냄새는 포도예요. 포도. 1번을 여기다가 부어줄게요. 하얀색이네요. 물 넣으면 보라색 되나? 네, 1번 가루를 다 넣어주었는데요. 그러면 여기다가 물을 따라서 넣어줄게요. 오, 네, 물을 이만큼 가득 따랐어요. 이걸 이렇게 넣으니까 보라색이 됐어요. 자, 이제 이걸 섞나? 아닌데 아직 섞으면 안 되나? 네, 일단 섞진 않으니까. 그 다음에 2번 가루. 2번 가루도 넣어줄게요. 2번 가루.
이거의 냄새가 굉장히 심해요. 포도 냄새. 이거 하고 이제 저어줘 볼게요. 와, 끈적끈적한 거. 이걸 먹는 건가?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. 핑크색이 됐어요. 되게 걸쭉한 크림 같은 소스, 이런 그런 거. 걸쭉한 소스. 걸쭉한 소스가 됐어요. 네. 좀만 더 넣어볼까? 이렇게. 네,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마지막 3번. 3번 사탕 같은 거네요. 무슨 맛인지 궁금하니까 하나 집어서 먹어볼게요. 아예 사탕이에요. 어우. 자, 이제 이거를 한번 다 된 것 같으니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 되나? 이렇게 해서 이거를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이게 무슨 맛이냐면 굉장히 달아요. 물을 좀만 더 넣자. 이 너무 단데? <laughs> 물 조금만 더 넣어서 해볼게요. 이게 너무 달아요. 제가 평소에 단 걸 엄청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달아요. 다시 이렇게 물 넣어서 섞어주고, 이게 다 엄청나게 단 포도 맛이에요. 그리고 이건 그냥 사탕. 엄청나게 단 포도 크림에 사탕을 찍어 먹는 맛.
제가 처음에 이거 유튜브 보면서 진짜 맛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. 네, 이 정도면 한번 다시. 그나마 낫네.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. 이제 좀 나아요. 네. 네. 오늘은 이 네루네루네를 해봤는데요. 제가 만약에 다음에 또 일본에 가면은 이런 거 꼭 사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